수레검보다 저거 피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어우, 어우 힘들어. 둘. 아 잠깐만, 안 갇혔지? 꼬리도 잘라야죠. 아, 좀 진정이 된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뭐야? <laughs> 뭐지? 각도가 이쪽이었어? 아, 잠깐만. 물약 먹는 거 귀신같이 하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 잠깐만. <laughs> 아, 진짜 빨려 들어가는 거 겁나 무섭네. 아, 저거 왜 타이밍을 못 맞추지? 아, 저 타이밍 왜 못 맞추지?
<clears throat> 한 번만 죽으면 더 끝나는데. 아. 오. 와, 진짜. 우와. 아, 뭐야. 어떻게 피했지? 아, 뭐야, 이게. 아, 잘못 날렸네요. 하나, 둘. 아이고, 회복량 하나 더 먹어야겠다. 아, 무섭다. 아, 무섭다. 하나, 둘. 으아. 으아. 하나, 둘. 우와. 아, 끝났다. 와, 마지막 저거 맞았으면은 죽기 바로 직전에 죽는 거 아니에요. 아, 끝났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에 죽을 뻔했어 또. 아, 이게 한번 말리니까 끝까지 말리네요, 이게. 아, 무서워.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 수레검에 죽을 뻔했어요. 와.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저거 봐봐, 저거. <laughs> 저 바로 각도가 제 바로 뒤거든요, 바로. 굴른 다음에. 굴르기 전에 이제 제가 있던 장소죠. 아, 약간 도계자한 느낌이에요. 도계자한 느낌. 제 지금 하고 있는 게 머리 박고 반성하는 느낌? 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최근에 초전주도 많이 했는데 오늘따라 이게 또 안 되네요. 마음이 급해서 그런가? <laughs> 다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이건가? 여기서 이거죠? 아, 다 안 나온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잘못 눌렀다. 수고하셨어요. 내일 방송은 없습니다. 제가 약속이 있는 관계로 내일 방송은 없고, 그러면은 다음, 주말에 할 수 있으면은 켜볼게요. 이게 베타로 넬기간테 잡는 거 방송을 한번은 하긴 해야 돼서 주말에 가능하면은 한번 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호스트는 저쪽 슬로우 님이 계속 하고 계신가? 슬로우 라이프님? 그쪽으로 호스트를 넘기도록 할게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